안녕하세요. 고우 위드 지저스 스텝 임예진입니다. 저는 처음 대표님이 엠지의 시선으로 여행지 피드백 해달라고 하셔서 같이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일 차 여행을 다녀온 후 필리핀 다음 세대와 사랑에 빠져 스텝으로 남게 되었습니다. 필리핀은 참 특별한 나라인 것 같아요. 아이들이 골목마다 쏟아져 나오고 그 아이들은 순수하고 호기심이 많아요. 그런데 너는 꿈이 뭐야? 라고 물어보면 친구들이 대답을 못해요. 직업을 가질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없는 거예요. 하지만 하나님과 그 나라에 대해서 전하고 간증을 하면 친구들이 마음속에 숨겨놓았던 꿈을 이야기해 주더라고요. 뭐 저는 경찰이 되고 싶어요. 변호사가 되고 싶어요. 저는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아이들 마음속에 넣어주신 소망을 친구들이 이루고 또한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지셨다면 고우 위드 지저스와 함께 필리핀 선교에 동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